안녕하세요. Social Innovators Table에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행복나눔재단 김현영입니다. Social Innovators Table 에스아이티는 사회혁신가들이 인사이트를 나누고 협력을 모색하는 자리입니다. 특정 문제에 대해 논의하고 해결을 위한 실험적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십일 회차 에스아이티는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특별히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그런 만큼 이번 회차에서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환경, 특히 플라스틱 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코로나로 일회용품 사용량이 늘면서 플라스틱 쓰레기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는데요. 우리나라의 일 인당 플라스틱 소비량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플라스틱 위기 현황과 그 해결 과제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한때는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인류가 만들어낸 발명품 플라스틱. 어느새 우리를 위협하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지난 칠십 년간 우리가 소비한 플라스틱의 양이 얼만큼인지 아시나요? 약 백억 톤, 그중 절반은 지난 십오 년 사이에 생겨난 것입니다. 분해되지 않고 매립, 무단 폐기되는 플라스틱은 현대사회의 심각한 고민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다행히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한 여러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오이시디 국가 중 한국의 재활용 분리수거율은 일 위이지만 실질 재활용은 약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의 재활용률이 육십이 퍼센트로 세계 일 위라고 하지만 분리배출되었다라고 해서 실제 다 재활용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선별장을 거치면서 상당량은 쓰레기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재활용되는 양은 그거보다 훨씬 낮은 거죠. 다시 집계를 하게 되면 우리가 전 세계 일 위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재활용하면 흔히 폐플라스틱으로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거라 생각하지만 이는 실제로 수거된 폐플라스틱 가운데 단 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수거된 플라스틱 쓰레기 일부는 분쇄되거나 기름 상태로 되돌려 연료로 재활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거된 플라스틱의 칠십 퍼센트는 매립장이나 소각장으로 향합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 중 재생 플라스틱이 되어 새 제품으로 만들어지는 비율은 그 절반에 불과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버리는 플라스틱에는 다른 물질이 섞여 있어 재활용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수거된 플라스틱은 수작업으로 다시 분류되죠. 남아있는 불순물과 혼합재질을 분리하는 것 또한 매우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효율과 비용 문제가 발생합니다. 플라스틱 재활용 문제는 단순 분리수거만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생산, 사용, 폐기에서 재사용까지 사회 전반에 보다 적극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플라스틱 재활용이 인류의 새로운 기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네, 이에 이번 에스아이티에서는 플라스틱 재활용률을 높이는 새로운 방안을 함께 모색해보고자 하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소셜 이노베이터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기반 자원 회수기기를 통해 플라스틱 순환경제 시스템을 설계하는 슈퍼빈의 김정빈 대표의 사례를 들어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미생물을 활용하여 재활용 플라스틱의 순도와 가치를 높이는 리플라 서동훈 대표의 발표가 이어집니다. 지금부터 두 분의 혁신가를 만나보시죠.